이번 시간은요, 우리 가슴 안에 있는 화의 성분을 가라앉혀 줄 수 있는 만트라 명상을 할까 합니다. 사실 우리 화의 성분이 가장 많이 있는 것은 가슴 안에 있는 부분이거든요. 일명 우리가 뭐 스트레스를 받았다던가 이러면 화병이라고 그러잖아요. 음, 그래서 그 화의 성분을 가라앉혀 주기 위해서는 우리 가슴 차크라의 어떤 만트라가 있습니다. 그게 어떤 거냐면 양이라는 만트라입니다. 그래서 그 만트라의 음성을 통해서 가슴에 진동을 일으켜서 가슴에 가득 차 있는 화의 성분을 다 풀어주고 녹여주는 그런 만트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자세를요, 바르게 앉으시든가 아니면 쓰든가 하셔야 됩니다. 저는 좀 바르게 쓰겠습니다. 음, 그리고 여러분의 오른손을 가슴 중앙에 한번 잘 놔보세요. 그리고 손의 열감도 잘 느껴보시고 가슴에 있는 에너지와 기운도 한번 잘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허리를 좀 더 곧게 펴주십니다. 제가 먼저 선창을 하고, 음, 그리고 항상 만트라는 차크라와 관련된 거기 때문에 지금은 나의 가슴에, 가슴 차크라의 의식을 집중하시면서 그 안으로 소리를 보낸다 생각하시면서, 그리고 소리의 끝부분에 울림이 내 몸 전체에 다 확산되고 확장되는 것을 느끼셔야지만이 만트라의 어떤 치유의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 같이 제가 먼저 어, 시범을 보이고 두 번째 같이 저랑 진행하겠습니다. 숨을 다시 한번 깊게 들어 마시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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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먼저 음, 세 번의 양의 만트라를 했습니다. 사실 만트라는 듣는 것만으로도 치유 효과가 있어요. 만트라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은 나는 좀 소리를 내기가 좀 약간은 어색해. 그러면 그냥 저의 소리를, 만트라를 잘 듣고 가슴에 의식 집중해서 그 소리가 나의 가슴 안으로 들어간다 생각만 하셔도 훨씬 편안해지실 겁니다.
이제는 같이 한번 진행할까요? 네, 깊은 들숨 해주세요. 가슴에 의식 두고 양 양 양 만트라의 진동이 여러분의 가슴 안에 있는 화를 충분히 녹여주고 잠재워줬습니다. 우주의 좋은 기운을 여러분의 가슴 안에 가득히 담으시고 나의 몸과 마음이 한결 편안해졌음을 압니다. 천천히 숨을 들어 마시며 허리, 가슴 고개 들어 정면. 네, 좀 마음이 편안해지셨나요? 가끔 여러분의 마음이 좀 많이 화가 나거나 성냄이 있을 때 여러분의 만트라와 함께 마음을 편안하게 하시기 바랍니다.